어, 부산 김해공항 상공에서 아래를 내려다본 그런 모습들이 아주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낙동강 지류를 따라 높은 아파트들이 기칠비하게 늘어서 있고 또 아래에도 고층 아파트의 모습들이 아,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음, 역시 부산은 어, 바다와 함께 인접해 있어서 어, 바다를 끼고 그 바다의 방향으로 어, 아파트들이 줄지어 어, 이렇게 지어져 있네요. 음, 저 뒤편으로 낙동강이 아직, 아직도 내려다 보이고 어, 지금 이제 어, 일본을 향해서 힘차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점점 고도를 높이고 있어서 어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